아, 날씨 좋다. 맨날 이렇게 따뜻한 날씨면 좋겠다. 으, 기분 좋아. 역시 휴일이 최고. 으, 뭐야? 아니, 쉬는 날에 누가 전화를 해. 여보세요?
모찌엘님 축하드립니다. 대형 영화 오디션에 초대되셨습니다.
에? 무슨 소리지요? 모찌 배우 아닌데 유튜버인데?
하지만 이미 지원하셨습니다. 오디션을 통과해야만 집에 갈 수 있습니다.
뭐, 뭐라고? 안 하면 못 나간다고? 뭔 소리야 이거는? 어? 어? 누, 누, 누구세요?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즉흥 연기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룰렛을 돌려서 랜덤 상황이 정해집니다.
이거 완전 강제 연기잖아.
자, 그럼 룰렛을 돌리겠습니다.
어, 룰렛 멋대로 돌리지 마. 뭐? 강아지 모찌엘이 길을 잃었다? 모찌엘은 원래 강아지인데 진짜 강아지처럼 해야 되는 건가? 어, 일단은 어디서 연기할지부터 찾아봐야겠어. 가자, 고고찌! 와, 공짜 자전거까지 빌려주는 거야? 오케이, 준비 완료! 길을 잃어버린 강아지를 연기해야 되니까 최대한 슬픈 목소리로 연기해야 될 거야. 모찌 길을 잃었어요. 아, 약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모고찌들 그거 알아? 강아지는 냄새를 사람보다 훨씬 훨씬 잘 맡아서 날씨가 맑으면은 길을 잘 안 잃어. 오히려 비가 내릴 때 앞이 잘 안 보이니까 비 내리는 날씨를 만들어주고, 모찌엘이 뭔가에 정신이 빠져 있어야 돼. 고기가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모찌엘이 길을 잃었다는 설정으로 한번 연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죠. 자, 스타트! 배고파. 주인님은 어디로 간 거지요? 어... 어! 고기다! 맛있겠다! <laughs> 어, 여기도 고기가 있잖아. 고기 냐냐냐냐냐냐냐. 킁킁킁. 응, 역시 고기 냄새가 최고야. 고기만 있으면 다 필요 없어. 고기가 최고. 어, 고기 따라오다 보니까 길을 더 잃어버렸어. 여기 어디야? 주인님, 모찌 데려갔지요. 왈왈왈. 어때? 성공이야, 이 정도면?
장소 점수 삼십 점, 연기력 삼십 점, 심사위원 점수 사십 점, 모두 합쳐 백 점.
어? 갑자기 전화 왔잖아? 여보세요?
다음 연기 미션도 성공하셔야 합니다.
뭐야? 또 해야 된다고 이거를?
이제 시작입니다.
아, 알겠지요. 이 순순히 풀어주지 않을 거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치사하네. 좋아, 그럴 거면 빨리 해버려. 다음 미션은 뭐지요? 뭐야? 친구가 배신을 했을 때? 어, 이거 어려운 상황인데 어떻게 연기해야 되지? 일단은 어디 가서 연기해야 되는지 알겠으니까 자전거 타고 출동이야! 친구가 배신을 했다는 건 친구가 있을 만한 장소로 가야 되니까 학교로 가서 연기해보는 거 어떨까? 재밌겠다! 자, 모찌 일단 교복부터 입어주고. 아! 잠깐. 왜 맨날 교복만 입으면 이렇게 앞에 이렇게 훤하게 뚫어져 있는데 설마 모찌 강아지라서 배가 뚫려 있는 건가? 강아지 전용 옷인 건가? 교실에서 문제를 풀다가 친구가 배신을 해서 문제를 틀린 연극을 해보면 되겠다. 아, 재밌겠다. 스타트! 난 모찌고등학교의 최고 얼짱 모찌.
모찌엘 학생, 앞으로 나와서 문제 푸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 더하기 일은? 아, 선생님, 이 문제 너무 쉬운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큰일 났다. 강아지한테 수학 문제를 시킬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 차라리 고기 하나에다 고기 하나를 얹으면 몇 개인지는 알겠지만 숫자 일 더하기 일은 한 번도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어떡하지? 망했다! 얘들아, 도와줘!
찌엘아, 일 더하기 일은 오야. 나만 믿어.
아니, 어째서 일 더하기 일이 오인 거야? 말도 안 되지요!
나만 믿어.
그래도 친구 말이니까 믿어볼까? 선생님, 오인 것 같지요?
모찌엘, 너 남아서 복습해.
아, 정답이 아니었어! 어떡해! 믿던 친구한테 배신을 당하다니! 믿을 수 없어! 에, 저희겨야, 너랑 다시는 안 놀아! 나 돌아갈래! 어때요? 모찌엘 연기가 괜찮았다면 좋아요 잊지 마지요!
장소 점수 삼십 점, 연기력 이십오 점, 심사위원 점수 이십 점. 좋아요, 점수 이십 점, 모두 합쳐 백 점.
그럼 모찌엘 이제 집에 돌아가도 되는 거겠지? 뭐야, 또 전화 와서 불안해. 이거 뭐야. 여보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에?
이 다음엔 더 어려운 연기 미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깐만! 또 해야 된다고 이거를? 일단은 알겠지요. 할 거면 빨리 해버려. 다음 미션은요! 우유를 마셨는데 두부 국물이었다고? 이게 무슨 상황이야. 아무튼 연기해버려. 출동! 두부 국물을 사와야 되니까 마트로 향해야겠지요. 두부를 한번 찾아볼까? 비슷하게 생긴 거라도. 와! 반죽 얻었다! 두부라고 우겨볼까 이거? 나이스! 우유를 마셨는데 두부 국물이었다니까 우유도 하나 챙겨가야겠지요? 빵가게 가서 우유 마신 걸로 하면 되겠다. 근데 모찌 지금 코로 우유 마시고 있는 거 아니지 이거? 자, ready action start! 오, 맛있겠다. 빵이다. 킁킁킁. 돈도 있겠다. 빵 하나 사 먹어볼까? 엄청 짱큰 바게트잖아. 맛있겠다. 잘 먹겠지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coughs> 어, 근데 빵만 너무 큰 걸 먹었더니 목이 맥히는 것 같아. 우유 좀 마셔야겠어. 뭐야 이거? 왜? 뭐야? 이거 두부 국물이잖아. 이게 뭐야? 훔쳐먹은 거라서 어디다 화내지도 못해. 이게 뭐야? 다시는 빵집 안 올 거야. 자, 어때? 모찌 연기가 괜찮았다면 구독 똑같이!
장소 점수 이십오 점, 연기력 이십오 점, 심사위원 점수 이십오 점, 구독 점수 이십오 점, 모두 합쳐 백 점.
여보지요!
어딜 가시나요? 미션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또 다음 연기를 해야 된다니 알겠지요? 다음 미션은요!
갑자기 외계인한테 납치당한 모찌엘? 이거 어떻게 연기를 해? 외계인이 어딨다고? 사람도 코빼기도 안 보이는데 외계인이 어딨어? 오! 저 건물 되게 높은데? 저 건물에 올라가 볼까? 오케이! 외계인한테 악플을 달아버려서 외계인이 화가 나가지고 모찌엘을 잡으러 온 거지. 어예! 여기로 가면 되겠다. 아, 실례하겠죠? 모찌엘 노트북으로 외계인한테 악플 쓰는 연기부터 시작해야겠어. 스타트! 외계인 녀석! 모찌엘보다 귀엽지도 않으면서 모찌엘이 악플을 적어주겠어. 모찌들은 따라하면 안 돼. 연기니까 이건. 외계인 녀석들 얼굴은 초록색이면서 머리는 모찌엘보다 더 큼. 모찌엘은 가끔 침 흘리는데 얘네는 맨날 침 줄줄 흘리고 있음. 실화임. 모찌엘이 직접 봤음. 탁! <laughs> 이 정도 악플이면은 외계인 팬들 다 사라지겠지. 히히히. 꽃이다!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어, 외계인이다! 모찌엘 납치해가려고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악플 쓴 거 잘못했지요. 다시는 악플 안 적을게. 모찌엘 살려줘. 어, 어떡해, 안 돼! 몸까지 던져가면서 한 연기 마음에 들었다. 모찌엘 연기 점수는요?
장소 점수 이십 점, 연기력 이십 점, 심사위원 점수 이십 점, 모두 합쳐 육십 점. 이런 점수가 모자라네요.
안 돼! 모찌들! 모찌엘이 탈출할 수 있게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지요. 모찌엘 살려줘!